오늘은 제가 아주 신기한 게만 소개해 드리려고 그러는데요. 예, 태양의 카드입니다. 이렇게 몇 장 있는데 한 개씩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거는 태후 뭐였지? 어쨌든 이 사진과 이 사진, 여러분들 종종 알다시피 송중기와 송혜교고요. 송중기가 서상사자, 제가 햇빛 때문에 지금 잘 안 보이시죠? 이렇게 있고요. 송중기의 친구 또 나왔습니다. 네, 송중기는 유시대는 송중기 역을 맡았고 서상사는 친구 역을 맡았습니다. 네, 친구가 맡았습니다. 송중기가 여기에 진짜 촬영을 하러 왔었답니다. 사람의 오전을 하는데 이렇게 송중기, 윤중이, 이름은 김지원, 그때 그 군인 아저씨. 아, 이런 거 진짜 이쁘지 말입니다. 희한하게 얘는 사진이 이겁니다. 시뻘건 묶어주는 거. 이게 인천 말산초등학교 인천 원당지구이면 이게 한 개 500원입니다. 이게 온유입니다. 이게 당연히 TV에 나오지 않더라고요. 두 장이요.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송혜교가 있고 다시 온유가 나옵니다. 다시 김지원이 윤중이 역을 맡은 다시 윤중이, 송혜교, 마지막으로 송중기가 나옵니다. 지금 다 한번 소개해보겠습니다. 이제 카드 놀이 방법이 있는데요. 일단은 카드 놀이 방법은 다음 2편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끝입니다. 불닭이었습니다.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.